일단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내용은 빅맥입니다. 타코에서 빅맥으로 간다라고 하는데 타코 여러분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Trump always chickens out 이라고 하는데 트럼프가 막 말만 거창하게 해놓고 항상 맨 마지막에는 약간 주춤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서 이 타코 이야기가 나오면 트럼프가 굉장히 약간 긁힌 모습들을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타코가 아니라 빅맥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중간 선거가 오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11월 열릴 미국 중간 선거에 공화당의 정치적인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왜냐, 지금 약간 분위기가 혼조적으로 나타나게 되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1기 때보다도 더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임기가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지자들이 뭐 그렇게 좋게 보지 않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중간 선거에서 지게 된다면 나는 탄핵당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하면서 지금 굉장히 중간 선거에 집중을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블룸버그에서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26년 시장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이 주는 혼란이 시장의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만큼 이제는 빅맥을 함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빅맥으로 무엇을 하고 있냐? 바로 트럼프는 생활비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제가 되게 많이 가져왔는데 일단 식료품의 수입 관세 줄였고요. 에너지 가격 내리려고 베네수엘라 지금 군사적 개입했죠. 주택시장 지금 주택 가격 엄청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미국도. 이거 가격 상승 제한하려고 여러 가지 정책들 하고 있죠. 지금 모기지 금리 낮추기 위해서 이제 모기지 채권 매입도 하고 있죠. 연준 압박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이자율도 상한제 도입하겠다라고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중간 선거를 앞두고 가계의 직접적인 비용 부담 경감, 에너지 자원 통제에 굉장히 초점을 맞추고 있고 시장에서도 관련된 종목들, 관련된 흐름을 잘 따라가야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제 지표도 과연 트럼프가 얘기한 대로 나오고 있을까요? 일단 나왔던 지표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였습니다. 발표된 거는 19만 8천 건으로 예상치, 전주치 모두 하회하는 모습들 나타났습니다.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도 188만 4천 건 나오게 되면서 예상치를 하회했고요. 어쨌든 간 지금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좀 내려오는 모습들입니다. 계절 조정 영향의 예상치를 하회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큰 의미를 두진 않았습니다. 노동시장 변화가 제한적이긴 한데 어쨌든 간 결론은 고용도 안 하고 자르지도 않는다라는 겁니다. 노동시장이 무언가 애매하게 움직이면서 금리를 내릴 만한 요건으로 삼기는 좀 어려워지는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트럼프의 그 마음대로 금리를 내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약간의 question mark가 붙는 것이 최근 사실인 것 같습니다. 고용이 안 좋긴 한데 그렇다고 막 완벽하게 진짜 안 좋아서 당장 금리를 내릴 수준 아니고요. 물가도 생각보다 물론 나쁘지 않습니다. 오르지 않습니다만 컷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파월에게 압력을 줘서 금리를 내리게 된다면 오히려 미국 시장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게 되고 시장 불안을 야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 그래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나는 파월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은 안 해 라는 코멘트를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21일 리사 쿡 연준 이사의 해임 무효 소송 변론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중요하다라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대법원이 쿡 이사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린다면 법무부 조사를 근거로 파월 의장 또한 해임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차기 연준 의장이 누구인가 보다 쿡 이사 사건이 향후 정책 궤도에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만큼 21일에 나올 쿡 연준 이사 관련된 판결도 함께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란 이슈를 키우기는 좀 부담스러운 트럼프의 입장입니다. 항간에는 내부자 거래가 안 끝나서 그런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 지금 이란 관련돼서는 약간은 누그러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무언가 부담스러운 상황들이 이어지나 봅니다. 일단 낮에 나왔었던 뉴스는 미국의 항모전단이 중동으로 이동 중이라고 하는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 일주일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이게 괜히 중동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합니다만 백악관과 트럼프에서는 일단은 약간은 자제를 하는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이란의 대규모 처형이 중단된 것으로 보고받았고 상황 보고 있고 대응 옵션을 일단은 열어뒀다라는 이야기를 일단 캐롤라인 레빗이 내놓는 모습들이었습니다. 때문에 유가는 꽤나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4%대 약세를 보였고요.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도 오늘은 좀 차익 실현 나오면서 옥시덴탈 같은 종목도 2%까지 낙폭을 키웠습니다. 반면에 방산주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계속해서 이 지정학적 이슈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감은 어쨌든 없어지지 않았습니다만 약간 누그러지면서 금과 은 상승세가 멈추는 모습들 나타났습니다. 금이 0.4%대 밀렸고요. 은 같은 경우는 장중에 밀리다가 막판에 또다시 상승 전환하는 모습들 함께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구리 같은 경우도 오늘은 좀 꺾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란 내 민간인 처형은 지금은 없는 것 같다. 좋은 소식 듣고 있다라고 했고 핵심 광물관세 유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약간의 상승세가 주춤합니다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금과 은은 상승 압력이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또 내일장도 함께 금과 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단에서는 이 종목이 1번일 것 같습니다. 바로 TSMC인데요. 주가 정말 좋았습니다. 윗꼬리가 달리면서 음봉인 건 약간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4%대 상승을 보여주면서 호실적에 영향을 받아갔습니다. 4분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35% 늘면서 예상치 시원하게 상회하는 모습이었고요. 매출액 같은 경우도 전년 동기 대비 시원하게 상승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매출 총이익률이 62.3%요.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상치가 60%가 넘었는데 이걸 더 올려붙이는 모습들 나타났고요. 고성능 컴퓨팅 매출 같은 경우도 전분기 대비 더 늘어나는 모습들 나타내면서 지속적인 성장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비 투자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in line하는 모습 나타내게 되면서 TSMC를 필두로 지금 관련된 종목들이 다 올라갔습니다. 또 TSMC가 실적이 잘 나왔고 거기다가 더 오를 수 있었던 건 대만 관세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대만 관세 이제는 20%에서 15%로 내려오는 모습들 나타났습니다. 무역 합의에 성공했다라고 하고요. 대만은 5천억 달러에 미국 투자한다라고 합니다. 이 5천억 달러 주고 관세 5%대 내렸습니다. 반은 직접 투자, 반은 신용보증 형태라고 하네요. 미국과 대만은 향후 반도체 관세에 대한 쿼터 시스템도 함께 합의를 했다라고 하고요. 그러면서 또 내놓은 것은 TSMC의 미국 투자입니다. 애리조나에 최소 4개 정도의 공장을 추가로 건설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하면서 관세 관련돼서는 일단 대만 약간은 풀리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투자하고 나서 TSMC의 실적이 더 늘어나게 될까요? 기대가 되는 모습들입니다. 이렇게 TSMC의 주가가 좋은 모습들 보여지게 되면서 AI value chain 단 안에서 하드웨어 쪽 강한 모습들 나타냈습니다. 엔비디아가 2%까지 상승폭을 키웠는데요. 일단 궈밍치 애널리스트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SMC 오늘 실적 발표 con call에서 26년 CAPEX를 이만큼 제시를 했는데 핵심 동인은 누구 때문이냐? 엔비디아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엔비디아가 잘 팔리겠구나라는 기대감에 주가 상승했고요. 거기다가 일단 중국에서 H200 나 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약간 이런 느낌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H200 칩 규칙의 초안을 작성한다라고 합니다. 총 판매량은 규제하고 필수 조건에서만 구매하게 하겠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시원하게 풀어주지 않는 데에 있어서는 4월에 예정된 트럼프 대통령의 방중 때문이라는 분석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4월까지는 이 H200 가지고 계속해서 기싸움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요. 엔비디아가 진짜 잘 팔리긴 잘 팔리나 봅니다. 소비자용 RTX 50 gaming GPU 라인 생산을 조정 중이라고 합니다. 굳이 소매단에 안 팔겠다라는 거겠죠. 여기에 또 메모리가 많이 들어가서 이 메모리 가격 때문에 부담스러운 것도 한 가지 이유다라는 이야기 함께 전해졌습니다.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TSMC의 실적이 좋으면서 같이 올라간 섹터는 바로 장비주입니다. 네덜란드, 그러니까 유럽 증시가 미국 증시보다 먼저 열리잖아요. 네덜란드 증시에서 ASML 사상 최고가 기록했고요. 미국 ADR도 좋은 모습들 나타냈습니다. 어플라이 머티리얼즈에 대해서는 목표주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클레이스에서도 긍정적인 이야기하면서 360달러까지 목표주가 시원하게 올려줬고요. KLA 코퍼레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목표주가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ASML 5% 올랐고요. 램리서치 4%, 어플라이 머티리얼즈가 5%, KLA 코퍼레이션 7%까지 상승폭 시원하게 그려냈습니다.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도 역시나 TSMC의 힘을 입어서 강한 모습들 나타났습니다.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거 뭡니까? 바로 메모리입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오늘도 사상 최고가 다시금 기록해냈고요. 목표 주가 지금 450달러까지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정말 잘 올라가고 있죠. 키방크에서 디램 고정 거래 가격 계속해서 오를 거고 낸드도 마찬가지다라는 이야기 전해지고 있습니다. 번스타인에서는 샌디스크 최선호주로 꼽았는데요. AI 주도 데이터 폭증의 승자다라고 하면서 오늘 샌디스크 또다시 5%대 강세 나타내면서 409달러, 웨스턴 디지털도 3% 이상의 상승세 함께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AI value chain 안에서 에너지 관련돼서도 좀 좋은 뉴스가 있었는데요. 텔런 에너지입니다. 가스발전소 세 곳을 인수한다라고 합니다. 에너지 캐피털 파트너스로부터 오하이오 인디애나에 있는 천연가스 발전 세 곳을 35억 달러에 인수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텔런 에너지의 총 발전 용량은 13기가와트가 넘어간다라고 하는데요. 데이터 전력에 대한 기대감 가져가게 되면서 <clears throat> 텔런 에너지가 11%대 상승했고요. 오늘 AI value chain 내에서 에너지 관련돼서 비스트라 같은 종목들도 6% 이상의 상승세 나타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금융주 빼놓을 수 없겠죠. 계속해서 실적 시즌의 스타트를 잘 끊어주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 실적 역시나 좋았습니다. 신용카드 연체 이자율 관련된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으로 막아내는 모습들 나타내고 있고요. 무엇보다 골드만삭스의 분위기가 좋았던 건 비이자 수익의 핵심 수익원인 주식 트레이딩 수수료는 골드만삭스가 가장 크게 상회하는 모습들 나타냈습니다. 때문에 골드만삭스 오늘도 5%대 강세 보이면서 사상 최고가였고요. 모건스탠리도 함께 5% 이상의 강세로 거래 마감지었습니다. 뉴욕시장 TSMC의 힘을 받고 금융주의 호실적에 강한 모습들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탄력 이어갈 수 있을지 함께 체크해 보시죠.